그 다음에 JYP 얘기하셨네요. JYP엔터테인먼트, 어, 또 제이와이피가 최근에 공고가 새로 올라와서 제이와이피에 좀 관심이 또 많으실 것 같은데요. 제이와이피가 아티스트적인 행보들도 많이 내놓고 있었지만 올해 되게 여러 가지 사업적인 행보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연기자 매니지먼트를 본격적으로 추진하려는 행보를 보이다가 몇 달 전에 연기자 매니지먼트 안 하는 걸로 선언해서 다른 법인으로 분리가 되었던 과정도 한번 겪었었고, 아티스트 아이피와 워낙에 제이와이피는 제작 역량이 뛰어나다 보니까 뭐 연습생들도 이미 팬들이 있고 어떤 가수들이 나올 예정인지도 팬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많이 공유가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아티스트가 한 팀밖에 없는 한 회사의 경우에 그 아티스트의 리스크가 발생이 되면 이게 회사가 뭐 위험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런 것들을 상쇄하기 위해서 제가 볼 때는 제이와이피는 굉장히 꾸준히 부지런하게 빠른 속도로 아티스트를 제작해서 내고 있는 비즈니스 모델이 메인이다 라고 볼 수도 있겠고, 이번 주에 그 스트레이키즈 새 싱글이 나왔나요? 예, 스트레이키즈 싱글도 나온 거 보니까 아티스트에 대한 제작의 속도, 그 다음에 음반 음원을 발매하는 속도가 제가 볼 땐 그 어떤 회사보다 부지런하지 않나라는 느낌이 들어요. 아티스트를 많이 내고 그 포트폴리오를 확립함에 있어서 아티스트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해야 될 일이 많아지지 않을까? 여기 댓글 달아주신 분은 JYP 마케팅 지원한다고 하셨는데 그 마케팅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남겨져 있는, 그러니까 해야 될 활동들, 뭐 유통사와 해야 되는 프로모션들, 이런 것들을 다 담당을 해야 되다 보니까 제이와이피는 어떤 컨셉이냐면 제 생각에는 국내에서 제일 부지런히 아티스트를 기획 제작해서 출시까지 하는 회사인 것 같아요. 근데 저만 이렇게 느끼는 건 아닐 것 같아요. 많은 분들이 이렇게 느끼실 것 같고, 제이와이피는 그런 기점으로 해서 회사 지원 동기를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JYP 지원하시는 분 계시면 조직 직무로 a&r 직무나 마케팅 직무여도 한 한두 달 전에 제이와이피가 직접 출시를 했던 앨범들 한번 들어보시고 타이틀곡이나 거기 크레딧 같은 거 살펴보시면 정말 넓은 범위 안에서의 곡 수급도 이루어지고 있고 마케팅 활동들 티저가 어느 시점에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를 프로모션 차원에서 살펴보시는 것도 조금씩 이제 회사마다 전략이 달라요. 그런 것들이 예, 회사마다 전략이 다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한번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